모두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기억으로 남겨지기를 기대하면서 오 회째를 맞이하는 오늘이 있기까지 지난 대회를 간단하게 요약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난 일 회 정책대회는 공동체와 후배 시민을 돌보기 위한 정책을 논하는 과정으로 진행이 되었고요. 삼 회는 원탑 토론을 통해 선배 시민과 후배 시민이 함께하는 장으로, 또 이어 사 회째는 총선을 앞두고 정책을 제안하고 선배 시민 공동체와 함께하며 하나됨을 보여주는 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작년 장충체육관에서 만 천여 명의 선배 시민 봉사자가 온라인
네, 아, 지금 시작하셔도 되겠는데요. 여러분의 박수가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.
시민이다.
우리는 선배이다. 후배 시민과 소통하고 그들을 돌보는 선배이다.
그러므로 우리는 최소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고.
이제 멀리 부산 지역입니다. 부산 지역 선배 시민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. 네, 뒤쪽에 자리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울산 지역 선배 시민분들 참석하셨습니다. 와, 고맙습니다. 네.